안녕하세요. 김포부동산입니다. 이번 매물은 김포시 양촌읍 누산리에 위치한 식품공장입니다. 제이 외곽순환도로 통진 아이씨에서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대형 차량 진출입 가능합니다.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장입니다. 토지 면적은 칠천오백육십칠 평방미터, 약 이천이백팔십구 평입니다. 건물 면적은 공장동 사백십삼 평, 사무동 일, 이 층 각 육십 평, 관리동 스물다섯 평, 총 오백오십팔 평입니다. 주변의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실수요 및 투자로 추천드립니다. 매매가는 사십오억 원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. 김포 부동산은 고객의 개발 상담 및 건축 상담도 환영합니다.